어쩔 수 없이 8편이 없는 관계로, 예, 6편 가겠습니다. 예. 창문, 어이씨. 옆에 나도 창문 있는데. 창문 있는데, 어이씨, 무서워, 갑자기. 친구들과 등산을 갔다. 친구들과 함께한 등산은 정말 기분이 좋았다. 예. 확 튀어나와라. 안 돼요. <laughs> 예, 나도 모르게 창문 봐. 아, 진짜 창문이 있어요? 자, 등산 정말 기분 좋았다. 금세 어두워져서 묵기로 했던 산장에 짐을 풀고, 예. 자, 맛있는 매운탕을 먹고 친구들은 이내 잠이 들었는데 나는 잠이 쉽게 오지 않았다. 불을 켜면 자는 친구들이 깰까봐 휴대폰을 비춰가며 벽에 붙어있던 초상화를 구경했다. 초상화는 참 기분 나쁘게 무서웠다. 그렇게 구경하다 잠이 들었는데 아침이 되어 깨어보니 초상화 자리에는 창문이었다. 초상화인 줄 알았는데 창문이었다. 아, 그거 알아? <laughs> 예? 아, 아시는 얘기였군. 이건 안 무섭죠, 누나? 요거는 재밌었죠? 예. 요거는 조금 안 놀라신 것 같은데? 네, 아, 그쵸, 그쵸. <laughs> 예.